불꽃야구는 한국 야구 팬들의 열정을 담는다. 이천이십오 년 뜨거운 화제를 낳는다. 스튜디오 씨원은 새로운 예능의 중심이다. 제이티비씨와의 갈등이 논란의 핵심이다. 최강야구의 후속으로 등장했다. 기존 팬들의 기대가 폭발적이다. 오 회 본방송 가능성이 불투명하다. 저작권 분쟁이 걸림돌로 작용한다. 제이티비씨는 최강야구 아이피를 주장한다. 일에서 사 회 영상이 유튜브에서 삭제되었다. 스튜디오 씨원은 독립 제작을 선언했다. 팬들의 지지가 큰 힘이다. 불꽃야구는 유튜브로 공개된다. 첫 방송은 삼백삼십칠만 조회수를 기록했다. 오월 오일 첫 방송이 시작되었다. 동시 시청자 이십칠만을 돌파했다. 김성근 감독이 지휘봉을 잡는다. 이대호, 박용택 등 레전드가 출연한다. 불꽃 파이터즈는 새로운 팀이다. 대전 한밭야구장이 홈구장이다. 대전시와 협약을 맺었다. 지역 상권 활성화를 목표로 한다. 스튜디오 씨원은 콘텐츠를 지키려 한다. 법적 공방이 치열하게 전개된다. 제이티비씨는 저작권 침해를 신고했다. 유튜브 정책이 갈등을 증폭시킨다. 사월 티저 영상이 공개되었다. 기존 출연진의 합류가 화제였다. 제작비 갈등이 분쟁의 씨앗이다. 양측의 입장이 첨예하게 대립한다. 스튜디오 씨원은 유튜브를 선택했다. 전통 방송을 배제한 전략이다. 저작권 신고로 영상이 차단되었다. 채널 폐쇄 위기까지 언급된다. 팬들은 청원운동을 시작했다. 사천팔백 명이 서명에 참여했다. 오 회는 유월 이일 예정이다. 경북고와의 경기가 주요 콘텐츠다. 스튜디오 씨원은 방송을 강행한다. 시청자와의 약속을 지키려 한다. 제이티비씨는 추가 신고를 예고했다. 갈등 해결의 실마리가 없다. 불꽃야구는 단순 예능이 아니다. 야구의 감동과 열정을 담는다. 유튜브의 저작권 정책이 문제다. 신고 즉시 영상이 차단된다. 스튜디오 씨원은 이의 제기를 반복한다. 영상 복구를 희망한다. 팬덤은 불꽃야구의 원동력이다. 슈퍼챗으로 후원을 이어간다. 대전시는 경제적 효과를 기대한다. 한밭야구장이 관광지로 부상한다. 불꽃야구는 지역과 상생한다. 콘텐츠로 도시 브랜드를 알린다. 장시원 피디는 핵심 인물이다. 최강야구부터 기획을 주도했다.
그의 비전은 불꽃야구로 이어진다. 독립 제작의 상징이 된다. 제이티비씨는 최강야구 이천이십오를 준비한다. 구월 방송을 목표로 한다. 새로운 제작진이 투입되었다. 기존 포맷과 차별화를 시도한다. 불꽃야구는 팬층을 유지한다. 신규 시청자 유입도 증가한다. 유니폼 논란이 불거졌다. 엔씨 다이노스와 유사하다는 지적이다. 스튜디오 씨원은 유니폼을 교체했다. 홍보 이미지는 여전히 논란이다. 불꽃야구의 음악이 주목받는다. 에프티아일랜드의 곡이 삽입되었다. 가호의 자작곡도 화제다. 음원 차트에서 좋은 반응을 얻는다. 오 회 방송은 중대한 시험대다. 채널의 존속이 걸려있다. 유튜브 제작비는 한계가 있다. 후원만으로는 부족하다. 오티티 플랫폼 진출은 무산되었다. 법적 리스크가 큰 이유다. 스튜디오 씨원은 굿즈 판매를 시작한다. 팬 참여를 독려한다. 청원은 창작자 보호를 요구한다. 공정한 플랫폼 제도를 촉구한다. 불꽃야구는 은퇴 선수의 투혼이다. 젊은 선수들과의 대결이 흥미롭다. 경북고 경기는 치열한 승부다. 세대 간의 자존심 대결이다. 스튜디오 씨원은 법적 대응을 검토한다. 콘텐츠 자율성을 지킨다. 제이티비씨의 신고는 갈등의 연속이다. 유튜브 정책이 변수로 작용한다. 불꽃야구는 팬들의 사랑을 받는다. 팬덤이 프로그램을 지탱한다. 케이비오 리그는 한국 스포츠의 상징이다. 불꽃야구는 이를 새롭게 조명한다. 천구백팔십이 년 케이비오가 출범했다. 열 개 구단이 치열하게 경쟁한다. 팬덤 문화는 세계적이다. 응원가는 야구장의 명소다. 불꽃야구는 가족 단위 시청자다. 세대를 이어주는 콘텐츠다. 대전 한밭야구장은 팬덤의 성지다. 지역 경제에 활력을 준다. 스튜디오 씨원은 디지털 전환의 선두다. 유튜브로 새 길을 개척한다. 최강야구는 이천십구 년 시작되었다. 독립야구의 새 장을 열었다. 김성근 감독의 철학이 담겼다. 선수들의 헌신이 감동을 준다. 불야구는 그 연속선이다. 새로운 도전으로 주목받는다. 이천이십오 년은 콘텐츠 전쟁의 해다. 유튜브가 주도적 플랫폼이다.
팬들은 불꽃야구를 지지한다. 청원과 후원으로 힘을 보탠다. 스튜디오 씨원은 투명성을 강조한다. 제작 과정을 공개한다. 제이티비씨와의 협상은 교착 상태다. 양측의 입장차가 크다. 불꽃야구는 창작자의 열정이다. 팬들의 사랑이 동력이다. 오 회는 프로그램의 분수령이다. 방송 여부가 주목된다. 유튜브의 수익 모델은 한계가 있다. 광고와 후원이 주요 수입이다. 스튜디오 씨원은 새로운 전략을 모색한다. 팬덤 기반 비즈니스를 강화한다. 대전시는 불꽃야구를 지원한다. 지역 브랜딩의 기회로 삼는다. 한밭야구장은 관광 명소다. 불꽃야구로 전국적 주목을 받는다. 불꽃 파이터즈는 팬들의 자부심이다. 독립팀으로서의 정체성이 강하다. 이대호는 팀의 중심이다. 그의 리더십이 주목받는다. 박용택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다. 해설과 선수로서 활약한다. 김성근 감독의 전략이 화제다. 노련한 지휘가 경기를 빛낸다. 경북고와의 경기는 기대를 모은다. 젊은 피와 관록의 대결이다. 불꽃야구는 스포츠의 감동을 전한다. 단순 예능을 넘어선다. 스튜디오 씨원은 팬들과 소통한다. 유튜브 라이브로 의견을 듣는다. 제이티비씨의 최강야구는 경쟁자다. 두 프로그램의 방향이 다르다. 불꽃야구는 독립성을 강조한다. 창작자의 자유를 지킨다. 유튜브는 글로벌 플랫폼이다. 불꽃야구의 잠재력이 크다. 팬들은 오 회 방송을 기다린다. 프로그램의 미래를 응원한다. 스튜디오 씨원은 법적 대응을 준비한다. 콘텐츠 권리를 지킨다. 불꽃야구는 야구 문화의 새장이다. 팬들의 열정이 원동력이다. 대전시는 경제적 파급 효과를 누린다. 불꽃야구가 지역을 알린다. 오 회 방송은 도전의 시작이다. 위기 속에서도 나아간다. 스튜디오 씨원은 혁신을 추구한다. 디지털 콘텐츠의 미래를 연다. 불꽃야구는 창작의 상징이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간다. 유튜브 정책은 창작자에 불리하다. 신고 절차가 논란이다.
스튜디오 씨원은 대안을 모색한다. 팬덤과의 협업을 강화한다. 불꽃야구는 케이비오의 가치를 재조명한다. 야구의 대중화를 이끈다. 팬들은 불꽃야구의 생존을 바란다. 그들의 목소리가 중요하다. 오 회는 새로운 가능성을 연다. 불꽃야구의 미래를 기대한다.